안녕하세요, 깽걸입니다. 지금 밑에 보이시나요? 다음 챕터라는 것은 17챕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 또 쿠폰이 있는데요. 쿠폰이 오늘 날짜로 떴어요. 그래서 제가 시스템 설정 교환 코드를 들어가서요, 작성을 했는데요 말이죠, 여러분. 자, 6월 8일 업데이트. 자, 보석 1000개 쿠폰이거든요. 근데 여기 확인을 딱 누르면 이미 만료된 교환 코드입니다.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제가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런가 하고 업데이트를 했는데 그래도 똑같아요, 결과가. 이게 무슨 일이죠? 오늘 바로 알려진 교환 코드가 이렇게 만료됐다니, 이게 말이야 방구야. 어떡하죠? 이 쿠폰이 되시는 분은 또 될 거예요. 저만 지금 안 되는가 싶어가지고 <laughs> 되시는 분은 보석 1000개 저 대신 많이 많이 받아가세요. VX, VT, Z, G, D, U, F입니다. 자, 확인. 저는 만료. 빠밤! 17챕터 왔습니다, 여러분. 비밀의 땅. 자, 이동. 자, 17챕터가 되니까 또 뭐가 편리해졌냐면요. 원래 현상 게시판 왔었을 때는 하나하나씩 영웅들을 클릭해서 넣었어야 됐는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냥 한번 클릭만으로 자동으로 바로 영웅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너무 편하네요. 자, 제가 스테이지를 쭉쭉 밀었는데 지금 아래 댓글 보이시나요? 루시, 세미라, 로완, 로젤린, 탈렌 5명 고정으로 하고 앞열에 세미라, 탈렌 2명, 세미라, 로완, 루시 3명은 거의 고정이고 남은 두 자리에 포크스, 세실 같은 게 가끔 들어갑니다. 한번 이거대로 한번 밀어볼게요. 자, 17챕터 1. 자, 앞열에 세미라, 탈렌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넣고 그 뒤에, 자, 세미라 뒤에 로젤린 넣고 탈렌 뒤에 루시우스. 자, 이렇게 하시라고 지금 댓글을 남긴 건데요. 제가 바로 전투. 자, 이 배치 과연 옳은 것인가? 세미라 죽었다. <laughs> 아, 세미라 바로 죽었다. 자, 괜찮아. 우리 로젤린 잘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기면 장땡인 우리 여기 챕터. 어! 로안 죽었어. 지금 로안과 로젤린? 탈렌? 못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아, 졌다. 이제 여기서 잘 못했으니까 세미랑 로안, 루시우스는 딱 3명 고정이니까 나머지 로젤린하고 탈렌을 이렇게 수시로 이제 영웅을 바꾸어 가면서 한번 이겨보도록 할게요. 일단 포커스를 넣어볼게요. 자, 로젤린 빼고 포커스 갑니다. 과연.
아! 포커스 바이바이. 죽었네요. 자, 빠르게 포커스가 다 뜨고. 근데 이길 것 같아. 와, 이겼다. 아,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바꾸면서. 좋아. 포커스 빼고 세실리아를 한번 넣어볼게요. 세실리아도 진짜 유용하거든요. 암살을 너무 잘해. 자, 간다. 우리 세미라. 자, 세실리아, 쿵. 바로 이제 이길 것 같죠? 이길 각이에요. 지면 안 되지. 좋아, 이겼다. 자, 바로바로 다음 챕터. 아, 이런 식으로 계속 돌리면서 챕터를 밀면 되네요. 개꿀. 과연, 과연 여기서 포커스가 힘을. 오! 여기서 빛을 발하는 우리 포커스 로아니는 죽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아, 벌써 이렇게 막히나요? <laughs> 아니, 막혔다. 안 돼! 안 돼, 루시우스 세미라. 우와, 우와, 우와. 아, 박쥐가 있어가지고. 저 박쥐가 은근 진짜 짜증나거든요? 벨린다를 한번 넣어볼까? <laughs> 자, 뜬금없이 가쁜 벨린다. 벨린다 바로 죽기만 해, 너. 자, 아직 벨린다 잘하고 있어요. 너의 광역 데미지를 넣어줘. 로안 죽었다. 로안이 죽고! 와, 역시 벨린다는 아니에요. 아, 벨린다는 이제 못 쓸 것 같아. 여기서 로젤린 넣어볼까요? 자, 로젤린은 살포시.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왠지. 아! 죽었다, 로젤린. 아. 아이고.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망했는데? 아, 여기서 막혔네요. 17-4인데. 아, 저 네모라. 저 양. 힐을 그만 주라고, 진짜. 힐을 겁나게 주네. 아, 또 졌다. 아, 나 진짜.
여기 좀 있는데? 17-4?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17-4에서 22까지 왔습니다. <laughs> 자, 바로 이 덱으로 왔는데요. 저한테는 요 덱이 답이었어요. 17-22까지 오는데 루시우스 앞에 세우고요. 그 옆에 탈렌, 그 뒤에 세미라, 로완, 그리고 세실리아까지 이렇게 딱 조합으로 여기까지 와버렸습니다. 이 조합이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자, 전투 해볼게요. 17-22도 내가 깰 수 있을까? 자, 여기서 내가 올라올 때 팁을 말하자면 <laughs> 팁이라고 하기 그런데 일단 해서 졌잖아요? 그렇다고 막 배치 바꾸지 말고 한 10번은 같은 덱으로 해보세요. <laughs> 10번 중에 한 번 이길 수 있거든요. 자, 같은 덱으로 10번 이상 하면은 이길 수도 있는 신기한 AFK아레나. 자, 루시우스 마지막 로완. <laughs> 자, 이겼습니다. 자, 다음 챕터는 안 돼. 안 돼, 얘들아. 루시우스 세미라만 남았어. 그래도 이길 수 있거든요. 자, 탈렌이 다시 살아나면 우리 3명이라고. 이겼다. 오! 저 지금 어디까지 스테이지 민 거야? 저 지금 뭐야, 17-24. 우와, 17-24예요 벌써. 오, 이 덱으로 쭉쭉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빠밥. 아, 빠른 열기 말고. 아, 전체 열기 해버렸다. <laughs> 하나씩 뽑으려고 했는데. 자, 하나씩 한번 뽑아볼게요. 자, 위에서부터 대각선으로 따단 따단. 제발. 아, 나오면 안 되겠니? 하나만? 너무 안 나오잖아, 확률. 아, 나 진짜. 하나씩 뽑아도 안 된다는 거? 안 될 사람은? 탈렌 한 번도 안 나올까? <laughs> 아, 이놈의 작은 희망. 살포시 작은 희망. 자, 한 번만 500개 해볼까요? 하나만? 딱 하나만 해볼게요. 딱 하나만. 짠! 과연. 아! <laughs>
흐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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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핫.